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잔테입니다. 네, 여러분들 명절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는 고향도 다녀오고요, 캠핑도 다녀오고 너무 좋은 날씨에 너무 즐거운 6일간의 연휴 잘 마치고 다시 회사 복귀해서 빡세게 일하느라고 <laughs> 업로드가 좀 늦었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네, 여러분들도 잘 지내셨죠? 네, 그 사이 혹시 뭐 RWD 출고되거나 이런 분들 계실까요? 리플에 어떤 분 출고 받으셨다고 전해 들었는데 너무 축하드립니다. 신나시죠? <laughs> 저도 여러분들 그걸 보면 되게 신나요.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는 테슬라까지는 아니고요. 차가 다 좋아요. 그래서 제 차가 테슬라니까 지금 얘를 좋아하는 거죠. 저기 앞에 가는 YF 소나타 보이네요. 저 때도 차 좋아했고, 요 직전 투싼 모델도 지나가네요. 쟤도 좋아하고요. 아, 그랜저 지나간다. 저 그랜저 좋아해요. 우리 와이프랑 둘이서 그랜저 되게 좋아하고 차를 다 좋아합니다. 네, 사람들이 테슬라면 <laughs> 그렇게 듣기 싫어가지고 제가 지금 그랜저 끌고 있었으면 그랜저로 이 유튜브를 했을 거예요. 그럼 잔테가 아니라 잔그가 됐겠죠. <laughs> 네, 오늘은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저는 지금 모델Y 스탠다드 레인지 21년 도에만 잠깐 팔았었죠. 그 모델을 타고 있는데 쉽게 말하면 5999Y 모델이죠. 네, 5999Y 모델 오너로서 지금 아주 우리나라 대란을 일으키고 있는 5699Y 모델을 어떻게 제가 좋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차의 뭐 장단점 다 알고 계시죠? 근데 제가 같은 선상에 있는 사실상 같은 모델이에요. 근데 이제 연식이 바뀐 거죠. 그러면서 버전들이 뭐 몇 가지 바뀌고 뭐 넣고 빼고 배터리 바뀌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뭐 이전에 했던 롱 레인지 퍼포먼스하고 비교할 수도 없고 지금 있는 롱 레인지 퍼포먼스하고도 비교할 수 없잖아요. 예, 같은 모델하고 비교해야죠. 같은 스탠다드 레인지 모델끼리 비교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는 이미 많이 알고 계실 조립 품질. 예, 조립 품질. 기가 상하이죠. 기가 상하이 모델에 대해서 사실 조립 품질은 기가 상하이가 만들어지고 거기에서 차가 나오면서부터 아주 명성이 높았어요. 아, 중국이 차 조립을 정말 잘하는구나 라는 것들이 지금 저희 카페라든가 또는 해외 유튜버들한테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미 알고 있었다 는 거였고, 거기서 얘기 한번 해보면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되게 폄하하는 것들이 꽤 많죠. 특히 자동차에 관해서는 뭐 사실 폄하받을 만한 품질의 자동차나 뭐 그런 디자인, 사실 디자인은 폄하하는 건 아니죠. 취향의 차이니까요. 네, 뭐 빨간색 좋아해, 파란색 좋아해, 노란색 좋아할 때, 야, 나 노란색 좋아하는데 너는 왜 녹색 좋아하냐, 그거를 뭐 욕할 수는 없죠.
색깔이든 모양이든 그냥 개인 취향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또 반대급부라고 얘기할 뻔했어요. <laughs> 저 반대급부 얘기 안 하려고요. <laughs> 그렇게 리플이 많이 달릴 줄이야. <laughs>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이 우리나라 정서에는 좀 맞지 않았다, 중국차가. 그래서 뭐 욕을 막 이렇게 먹었다고 해야 될까요? 욕을 많이 먹은 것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뭐 성능이나 뭐 되게 웃긴 것들이 많았어요. 근데 또 그 반대에, <laughs> 반대 대척점에 있는 중국 차들에 대해서 폄하할 수 없는 것들이 꽤 있죠. 걔네가 전 국가적으로, 사실 국가가 하나의 당이니까, 국가 하나의 당에서 밀어붙이는 그 전기차에 대한 그 산업 추진 속도가 어마어마했어요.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단기간에 전기차 발전 속도가 엄청나게 빨랐다. 그리고 걔네는 시장이 크죠. 시장이 크니까 그 나라에서 1등하면 세계 1등하는 그런 수치적인 것도 갖고 있어서 비야디라는 회사가 막 세계를 찍은 적도 되게 많았고, 지금도 세계 1위인가요? 그건 모르겠네요. 어찌됐건 그 전기차의 발전 속도는 우리가 폄하할 수 없는 속도이기도 하고, 그 중에서 중국 차의 우리가 조립 품질에 대해서는 본 적도 없어요, 사실은. 그렇죠. 우리나라 중국차 안 들어오잖아요. 근데 되게 폄하 많이 했었죠. 생각하지 않고. 결론적으로는 지금 여러분들 RWD, 기가 상하이에서 나오는 RWD 모델 단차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laughs> 우리나라보다 더 좋다는 얘기도 있어요. 근데 왜 그걸 얘기하냐? 뭐 아시잖아요. 테슬라 원래 미국에서 조립했던, 제작했던 이 모델들 단차 어마어마한 거 그냥 타는 거라고 하는데, 사실 저는 그냥 타거든요. 단차 맞춘 거 없어요. 뭐 맞출 수도 없겠죠. 삐뚤빼뚤한 거 보이거든요. 뭐 근데 어떻게 해서 그렇게 나온 걸. <laughs> 네, 몸통을 뭐 뼈대를 뜯어내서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예, 제가 뭐 크게 그런 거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눈에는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RWD 출고하셨거나 출고하실 분들, 아니 손도 이거 하면 안 되죠. 출고하실 분들 또는 알아보고 계신 분들, 기가 상하이산 모델 Y 조립 품질 기가 막힙니다. 네, 그건 제가 정말 부러워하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네, 두 번째는 서스펜션이에요. 서스펜션도 여러분들 모델 Y 많이 검색해 보시고 많이 보셨죠? 서스펜션이 정말 딱딱하다. 막 지금 요 소리 들리시나요? 바닥을 읽으면서 가고 있어요. 리딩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laughs> 저도 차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극평범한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되게 무던하고, 뭐 차가 뭐 롤링이 어쩌고 뭐 서스펜션이 뭐 어째서 막 언더 뭐 그런 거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뭐 저 차 푹신푹신하대 이러면 그거 좋은 건가?
너무나 무지한 사람인데 그냥 적당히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딱딱해요. 그게 막 통통 튈 정도나 또 그 정도는 아니지만, 글쎄요, 제가 그냥 제 맘대로 점수를 매겨보면 10점 만점에 한 7점? 7.5점 될까요? 네. 근데 이제 직접 비교를 좀 해봐야 되죠. 국산차 중에 비교하면, 어우 조용하다. 네. <laughs> 국산차하고 비교해보면 전기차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왜냐면 무게 배분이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은 선상에 놔야 되니까. 그리고 뭐 소음이나 이런 것도. 제가 니로 SG2 요 모델 요 사진 올려드릴게요. 요 모델을 제주도 여행 갔을 때 전기차 버전으로 일주일간 렌트해서 타봤어요. 서스펜션이 정말 정말 좋더라고요. <laughs> 와이프하고는 우리가 이 차를 2년 동안 탔었으니까 사실 와이프도 처음에는 그 얘기 안 하다가 한 1년 지나니까 쓱 한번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이 차가 이렇게 돌멩이 하나까지 잘 읽을 줄은 몰랐다고. <laughs> 와이프도 저처럼 되게 평범하거든요. 와이프가 무슨 뭐 엄청난 드라이버라서 막 야 롤링 피칭이 어쩌고 막 이런 거 <laughs> 얘기할 사람은 당연히 아니고요. 평범한데도 얘기하더라고요, 한번. 그래서 아, 그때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같은 이런 감을 갖고 있었는데 둘이서 제주도를 가서 니로를 빌려서 딱 출발해서 첫 번째 방지턱을 탁 넘을 때 둘 다 무슨 말이었냐면 우와 하면서 넘어갔어요. <laughs> 우와 하면서 넘어갔어요. 그러고 얘기한 게, 우리가 제네시스를 타본 적이 없지만 제네시스의 승차감이라 이런 것일까? 라고 하면서 되게 무슨 되게 불쌍한 애들 같네. <laughs> 그 정도입니다. 서스펜션 안 좋아요. 21년형, 21년식 모델 Y들은 서스펜션 되게 딱딱하다라고 정평이 나 있고요. 이거는 유저들의 피드백도 있었고, 그 당시 출시했을 때 유튜버들한테 차 두 대를 리뷰를 계속 돌렸었어요. 유튜버들 보면 뭐 비전문가, 저 같은 완전 쪼레 비전문가들도 많지만 어마어마한 전문가들 정말 많거든요. 뭐 제가 좋아하는 모카 김한영 편집장님, 모터리안의 박기돈 편집장님, 그리고 한상기 기자님, 그 세 분들 건 저는 주로 보는데 그분들의 피드백을 이렇게 들어보면 좀 딱딱하다, 좀 딱딱해서 아마 소비자분들의 불편을 좀 느낄 수 있겠다, 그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일반 유저들도 아, 딱딱하다는 피드백이 좀 많았고, 근데 여러분들이 출고를 하신 또는 출고하실 RWD 모델은 개선이 됐어요. 공식적으로 부품이 바뀐 거죠. 세팅값도 바뀌었어요. 결론은 좋아졌다는 겁니다. 그게 정말 부러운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뭐 굳이 탈 일 없겠지만 나중에 뭐 제가 그런 날이 올까요? 제가 막 몇만 구독자가 돼서 여러분들 이벤트 하시죠, 제 차 타러 오세요, 저 보러 오세요 해서 혹시나 이 차를 <laughs> 타실 일이 있으면 아, 제가 꼭 태워드리고 싶습니다. 직접 비교를 해보면 차이가 느껴지실 거다. 자, 근데 또 <laughs> 반대가 안 할 거예요.
반대로 또 얘기 드려보면 그럼 막 어마어마하게 좋은가? 또 그건 아니에요. 너무 기대하지 마시라고, 적정한 기대를 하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또 카페에 21년식 이 모델 Y하고 RWD 모델을 다 갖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또는 다 타보신 분들도 있는데, 제가 느끼기로는 한 80%는 아, 더 좋아진 게 맞네 라는 피드백들이 있었고, 한 1, 20%는 큰 차이 모르겠는데 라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를 통계로 갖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무조건 어마어마하게 좋아진 게 아니구나 라면서 너무 기대했다가 진짜 사람 기대치가 높아지면 <laughs> 막 하늘 날아다니거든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다. 그 정도, 8대2 정도로 한 8명 정도는 그래, 뭐 체감 되게 좀 좋아졌네 하고, 한 2명 정도는 뭐 모르겠는데 라는 정도로 개선이 됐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잔테가 말씀드리는 건 얘보다 훨씬 좋아졌다. 자꾸 얘 너무 또 얘 좋아해요. <laughs> 얘가 좀 슬퍼려나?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즐거우면 됐죠. 네, 그래서 서스펜션 좋아진 거 너무 부럽습니다. 자, 여러분 저의 축하를 받으십시오. 서스펜션 개선 두 번째였습니다. 네, 세 번째는 라이젠이에요. 프로세서인데, 테슬라는 전체를 이제 하나의 칩으로 다 통제하고 관리를 해서 칩이 중요한데, 자, 저는 아톰 프로세서거든요. 아톰 프로세서 여러분들 아시나요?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노트북이나 컴퓨터 모르시는 분들이라도 아톰은 노트북 살 때 이렇게 쭉 라인업을 보면 맨 아래 제일 싼 모델에 들어가는, 또는 컴퓨터 살 때도 마찬가지죠. 가장 저렴한 모델에 들어갔던 프로세서죠, 아톰이라고 하면. 근데 여러분들 지금 쓰고 있는 그 RWD, 그리고 곧 나올 RWD 그 모델에는 라이젠이라는 프로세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라이젠 중에서도 꽤 고사양이 들어가서 운영되고 있죠. 그럼 차이가 뭐가 있냐? 네, 여기에서만 차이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볼 때, 여기에 차이 있나? 즉 운행이나 조작의 차이가 있나? 아니요, 그건 전혀 차이가 없어요. 기계적인 동작하는 데는 차이가 없고요. 소프트웨어적으로 동작할 때 딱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안 나오는데 유튜브 틀 때 그냥 한 방에 차이가 납니다. 자, 제 영상 올려드릴게요. 유튜브 틀 때 하루 왼종일 걸립니다. <laughs> 정말 하루 왼종일 걸려요. 한국인들이 참을 수 없는 속도로 열려요. 아톰 모델에서, 이건 스탠다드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 당시 나왔던 아톰 모델로 다 퍼포먼스까지 다 나왔었는데 유튜브 때 진짜 며칠 걸리는 느낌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의 라이젠 프로세서는 유튜브 열 때 시원하게 열립니다. 정말 시원하게 열려요. 물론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요 S23 울트라 이런 것처럼 팍 눌러서 팍 뜨는 거 이건 아니겠지만, 제 영상 한번 더 올려드릴까요? 이거 대비해서 이거 뭐 천년 만년 걸리는 이거 대비해서 정말 빠르게 열린다. 네, 다른 유튜버분들 RWD 출고하신 분들 유튜브 트는 영상들 보니까 빨리 열리더라고요. 그거 여러분, 그거 정말 좋은 겁니다. 저 retrofit 된다고 하면 바꾸고 싶어요. 이 앞에서 서스펜션 말씀드렸죠. 조립은 다시 할 수 없으니까 그건 포기하나 치더라도 <laughs> 서스펜션하고 프로세서 retrofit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하면 저 바꾸고 싶어요. 네, 그 정도로 여러분들 프로세서가 좋은 거다. 자, 또 한번 저의 축하를 받으십시오, <laughs> 여러분. 네, 프로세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다음은 배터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배터리에 부러운 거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보다 괜찮은 거 하나, 이렇게 두 가지 좀 말씀드릴 거예요. 근데 배터리 얘기 들으면 되게 예민하시죠? LFP 모델, LFP 배터리. 아니 뭐 쟤 뭐야, 잔테 쟤는 NCM 좋은 거 막 그 좋은 뭐 비싸다는 배터리 쓰면서 우리 매기는 거 아니요. 제가 여러분들을 왜 매겨요? 일단 좋은 거, NCM보다 좋은 거 제 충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딱 짚어드릴게요. NCM 배터리는 권장 완충 용량이 80%까지 데일리로 써라. 저는 실제로 90%로 충전하고 다니고 있고요. 장거리 갈 때만 가끔씩 100%를 채웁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죠? LFP는 100% 채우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1대1 비교가 가능한 게 완충했을 때 거리가 똑같아요. 저도 처음에 출고받았을 때 390km대 찍혔었고 여러분들 모델도 390km대 찍혀요. 심플하게 400으로 놓고 계산을 해볼게요. 400이 100%인데 저는 90% 해야 되니까 10% 40km 빼면 한 360km? 그러니까 저는 데일리로 이렇게 충전하고 다닐 때 360을 찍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은 데일리로 완충하고 다닐 때 100% 400km 찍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차 자체가 주행거리가 40km 더 먼 차예요, 이 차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럽다는 겁니다. 아, 나도 여기서 10%씩 한 40km씩 더 충전하고 다녔으면 되게 그거 차이가 커요. 여러분들 요 앞에 지금 막 여기 뭐 티볼리 가네요. 모닝도 가고 셀토스도 가는데 내연차 탈 때는 40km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막 40km 남아있어, 빵 킬로 남아있어도 그냥 그걸로 주유소 1, 2km 있는 주유소 끌고 가서 주유하면 됐죠. 배터리는 그렇지 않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RWD 모델과 제 모델, 스탠다드 모델은 완충해도 400km가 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서 40km는 굉장한 차이입니다. 네, 이건 제 경험에서 우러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LFP 모델에서 장점은 100% 완충을 자주 또는 매일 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한 장점이다. 제가 너무 부러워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두 번째는 겨울 얘기하려고 해요. 겨울. 듣기 싫은 말이시죠? 팩트를 제가 체크해드립니다. 팩트. 일단 팩트가 아닌 헛소리들 얘기 좀 해드릴까요? 뭐 겨울 되면은 50% 그냥 날아가 버린다. 막 그 악플러들, 근거도 없고 막 그 진짜 막 배설하듯이 쓰는 그런 사람들 얘기는 그냥 보지 마세요. 뭐 눈에 보이는데 어떻게 안 보냐? 피해 다니면 되죠. 안 보면 되죠. 뭐 그 사람들 따라오는 거 아니잖아요. 중요한 건 유튜버들하고 카페에서도 근거 없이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뇌피셜이라고 하죠. 팩트가 아닌 것들. 팩트 보여드릴까요? 자, 요거 보세요. 요거 제가 카페에서 가져온 건데 저거 뭔데? 네, 여러분과 똑같은 LFP 모델로, LFP 배터리죠. 배터리로 나온 테슬라 모델이 있었어요. 모델 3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 그 모델이 작년에 나왔어요. 22년에 나왔고 22년에서 23년 넘어가는 겨울을 났어요, 그분들이. 그리고 이 데이터에는 또 그 부지런한 우리 카페 회원분께서 제가 허락받고 갖고 왔거든요. 전비를 기록해 주셨는데 전비 떨어진 거 보세요. 50% 떨어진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 진짜 <laughs> 왜 이렇게 배터리에 대해서 막 헛소리들을 많이 하시죠? 그 정도면은 차를 운행을 못 하죠. 400km짜리 차를 샀는데 겨울에 200km 갔나? 실제로 찍히는 게 막 아니, 말도 안 돼요. 그냥 이거 보세요. 팩트 보세요. 자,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거 걱정할 수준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스탠다드 레인지 모델을 타고 있는 NCM 배터리 타고 있는 제가 바라봤을 때 저랑 큰 차이 없어요, 여러분. 제가 간증해 드립니다. 네, 제가 간증해 드려요. 제 전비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떠요, 이렇게. 저 봄, 여름, 가을, 그러니까 히터를 틀지 않는 계절하고 히터를 트는 겨울하고 전비가 이렇게 차이 나는데 이거예요. 이거하고 아까 그분 NCM 배터리 모델 3, 아, HMH 아니죠. LFP, 모델 3 LFP로 겨울 나신 분 전비 차이, 제 전비 차이 보세요. 큰 차이 없어요. 50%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진짜 <laughs> 저 웬만하면 잔잔하게 얘기하고 막 대외적으로 막 이렇게 막 큰 소리하고 막 그런 거 하고 싶지 않은데, LFP가 겨울에 50% 빠진다는 거는 정말 헛소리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스탠다드 레인지 모델이 바라보는 LFP가 탑재되어 있는 RWD 배터리, 이거 괜찮다. 그리고 부러운 건 100% 완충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이 모델보다 40km 더 가는 차로 인식하셔도 된다. 그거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짜잘짜잘한 것들이에요. 매트리스 라이트. 네, 여러분들 앞에 전구 보면 알맹이로 들어가 있죠.
그게 뭐가 좋은가 <laughs> 라고 하면 나중에 분명히 소프트웨어로 업데이트가 될 수 있어요. 테슬라는 업데이트를 굉장히 자주 하고 적극적으로 하니까. 그 smart high beam이라고 하나요? 지금 뭐 얘도 그게 auto high beam이 들어가 있지만 그런 것들이 적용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빔을 이렇게 쏘다가 사람이 있는 부분만 가려지는 그런 기능이 나올 수도 있고, 이건 제 뇌피셜입니다. 이건 철저하게 <laughs> 뇌피셜이에요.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테슬라라는 글자를 라이트로 쏠 수 있는 거 아시나요, 여러분? 요거 보세요. 요거. 이거 처음 보는 분들 계시죠? 저게 뭐가 부럽냐 할 수 있지만 그냥 저는 없으니까요. <laughs> 네, 저는 MFR 방식이라고 하나요? 그러니까 판으로 돼 있어요. 판 반사 형식으로 돼 있는데, 그거는 뭐 조금 부럽습니다. 매트릭스 라이트 <laughs> 부럽다는 걸 말씀드려요. 그 다음은 되게 직접적으로 부러운 건데, 여러분들 차량은 2열 뒷자리에도 창문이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중접합 유리는 되게 많이 들으셨죠? 우리나라 이 앞에 지금 K9 보이네요. 우리나라 차들도 이중접합 유리는 적극적으로 이제 도입을 하고 있고, 뭐 물론 디테일을 보면 되게 얇은 거 두 개 붙여가지고 두꺼운 하나보다 얇다는 <laughs> 이런 뭐 얘기도 있지만 테슬라는 그렇지 않죠. 어쨌든 이 문짝 4개, 열리는 문짝 4개 전부 다가 이중접합 유리로 되어 있다는 거는 소음 방어, 그러니까 방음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죠. 그거 너무 부러워요. 저는 2열이 이중접합 유리가 아니거든요. 네, 이것도 글쎄 뭐 전문가분들이 소음 측정기로 똑같은 도로에 똑같은 속도로 달리면서 똑같은 타이어로 달리면서 두 대를 비교하면 어느 정도 차이가 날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차이가 있겠죠. 하드웨어적으로 이중접합 유리로 들어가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 너무 부러운 사항입니다. <laughs> 21년도 스탠다드 대비해서. 자, 여러분 저의 축하를 받으십시오. 이중접합 유리 부러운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은 지금 referral code로 주문을 하던 또는 안 하던 여러분들이 무조건 받으시는 3개월 EAP 무료. 아, 이거 너무 부러워요. 아, 너무 부러워서 막 말이 꼬이네요. <laughs> 아, EAP가 출시된 거는 21년도는 아니었었죠. 그 당시에는 FSD만 있었고, 그거를 좀 복잡하게 낸 분들도 많으시죠. FSD는 뭐고 EAP는 뭐고 뭐 노아는 뭐고 뭐 오토파일럿은 뭐고 도대체 뭐냐. 그 FSD는 다 들어가 있는 거 한 1,000만 원, 1,000만 원 넘나요? 저 가격을 쳐다보지도 않아가지고 아직도 900만 원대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다 들어가 있고 거기에서 한두 개 빠진 거, 그러니까 자율주행이라 표현하면 안 되지만 테슬라에서 거의 0.5단계지만 3단계에 가까운 자율주행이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영상 여기 올려드릴게요. 이거 제 우장님 거, 우장님 허락 안 받고 일단 여기서 넣는데, 그 외국에서, 미국에서 우리나라 분이신데 미국에서 모델 Y를 21년도에 출고하셔가지고 FSD도 쓰시고 유튜브도 하시는 분이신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유튜버신데요.
이분이 그 FSD로 이걸 자율주행이라고 표현하면 안 되는데 뭐라고 해야 되죠? 어쨌든 네, 노아죠, 노아. FSD로 출발해서부터 도착할 때까지 그냥 본인이 운전 안 하고 가는 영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건 FSD예요. 꽉 차 있는 거. 거기에서 요거만 빠져 있는 게 EAP. 예. EAP라고 되어 있고, 거기에도 EAP에도 뭐 PP 주차라든가 smart summon이라든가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어요. 예. 그냥 도표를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게 FSD와 그리고 EAP의 차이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출고 받으시면 이 EAP 기능을 3개월 무료로 쓸 수 있죠. 아, 저 때는 라떼는 <laughs> 저 때는 그게 없었어요. EAP 자체도 없었지만 무료로 주는 건 없었고, 대신 premium connectivity는 1년을 줬었어요. 그래서 1년 동안 premium connectivity 썼는데, 제 매뉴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premium connectivity 그거 망구에 쓸모 없어요, 여러분. 7,900원 1년이면은 그거 8만원 넘잖아요. 8, 9만원 되는 돈인데, 아예 그걸로 그냥 옷 사시거나 운동화 사세요. 그거 아니라도 LTE 다 연결돼서 앱에서 컨트롤 다 되거든요. 네, premium connectivity 안 써도 된다. 네, 이것도 뭐 갑자기 꿀팁으로 나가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EAP를 사용해 볼 수 있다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400만 원대, 거의 500만 원 되는 가격을 갖고 있는 서비스인데, 옵션인데, 여러분들 공짜로 3개월 쓰시잖아요. 그거 너무 부럽습니다. 네. 물론 그 반대, 또 반대급 부러, <laughs> 그 반대로 저도 추천을 꽤 많이 받아가지고 크레딧을 받아서 그 크레딧으로 EAP를 이제 써보려고 해요. 저도 추천을 한 10분께 받아가지고 크레딧이 이제 나올 예정입니다. 나오면 그분들이 출고하면 저한테 크레딧이 들어오거든요. 나오면 EAP를 꼭 써보려고 해요. 네. 제일 해보고 싶은 건 smart summon이죠. <laughs> 넓은 공터 가서 이렇게 리모컨으로, 아, 리모컨 아니죠. 핸드폰으로 부르면 이렇게 쫄래쫄래 오는 거 해보고 싶었고, 그건 재미 요소였고요. 실제로 저한테 필요한 건 좁은 주차장에서 넣고 뺄 때 정말 필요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거를 무료로 3개월 쓰고 있다는 거 너무 부럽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새 차라는 거, 여러분들. 완전 새 차라는 거. 네, 주행거리 1000km도 안 되는, 1000km가 뭐예요? 받으실 때 100km도 안 되실 거잖아요. 그 뽀송뽀송한 새 차라는 거, 그 자체가 부럽습니다, 여러분. 제 차는 말씀드린 것처럼 벌써 7만 킬로가 넘었고요. 이제 2년 4개월 차를 접어드네요. 여전히 좋아요. 그리고 EWI도 뭐 가입할까 고민했었는데 거의 가입 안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EWI 아시나요, 여러분? 보증 연장해 주는 거.
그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고민할 그 단계까지 왔어요. 이미 8만이면 기본 부품들은 보증이 끝나거든요. 배터리는 16만 킬로까지 가지만. 네. 오, 저기도 모델 Y다. <laughs> 여러분들 계속 차에서 이렇게 길 다니시다 보면 그러시죠? 오, 모델 Y다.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 새 차 뽑는 거 얼마나 즐거운 일이에요. 뽑으신 분들 지금 막 너무 신나실 텐데 저도 그 기분 좀 나눠주세요. 제가 차를 워낙 좋아해서 새 차 나오는 분들 보면 주변에 뭐 친구도 최근에 한 2주, 3주 전에 산타페 뽑았는데 막 제가 더 신나가지고 <laughs> 사진 좀 보내고 막 이러고. 더구나 저랑 똑같은 이 차, 제 차보다 뭐 좋은 점들이 되게 많은 RWD를 출고하시는 분들 소식이라고 하면 저도 되게 신나게 보고 있고 리플도 많이 알려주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5999Y 모델 오너가 5699Y 모델 RWD 모델의 부러운 점, 또 좋은 점 짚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기다리실 때 출고 대기 중이신 분들 계속 많은 정보들 많이 받으시고요. 또 재밌는 것들 많이 보시면서 즐겁고 설레는 시간들 보내시고, 출고하신 분들은 안전 운행하시고 꽃길만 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주말 즐겁게 보내십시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